저 천일문 grammar 문장완성 레벨 2 문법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하고 있냐면요. 챕터 5 to부정사 하고 있고요. 선생님이 to부정사 파트 진짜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죠? 보통은 한 두어 시간 만에 한 챕터 다 끝나는데 이 to부정사 파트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이 길어지는 것만큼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뭐 했어요? 지금 뭐 완료했죠? 이제 명사적 용법 요거 하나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뭐 할 거냐면 형용사적 쓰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쭉 넘어가 보고 우리 아까 이거 숙제 검사 아까 다 했죠? 자, 가봅시다. 형용사적 쓰임입니다. 자, 형용사적 쓰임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하나만 알아두시면 돼요. 형용사라는 건 뭘 꾸며주죠?
명사.
명사. 그러면 to부정사 앞에 뭐가 있으면 됩니까? 명사가 있으면 됩니다. 됐나요? 대신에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아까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됐나요? 근데 그 to부정 형용사적 용법 뭐뭐 읽어보시죠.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 형용사 원래 뭐뭐 은는이라고 붙은 걸 다 형용사로 한다 그랬죠? 자, 그럼 봅시다. My mom made a sandwich to eat for lunch라고 합니다. 동사는 뭐예요?
To my made.
동사, 동사. Made죠. 우리 엄마는 만들어 주십니다. 샌드위치를요. 뭐 할 샌드위치?
먹을.
점식으로 먹을 샌드위치. 그 다음, they don't have time to take a break입니다. 동사는요.
돈.
Don't have. 그들은 시간이 없어요. 뭐 할?
실.
쉴 시간. 됐죠? We have to find a way to protect our planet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사는요. Have to find. 우리는 뭐 해야만 해? 찾아야만 해. 방법을. 뭐 할 방법? 우리 지구를 지키는 방법. 자, 그 다음에 별표. Thing, one, body 등으로 끝나는 대명사를 자주 수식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요, 특정한 의미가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것.
Something, one, someone, somebody 이런 것들이 특정한 의미는 없어. 그냥 어떤 것, 누군가 라는 뜻이지. 맞죠? 그러니까 어떤 이런 샌드위치나 정확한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주로 이러한 것들이 오면 뭐 해준다고?
이렇게.
수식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something to read, 뭐랄까, 읽을 것. Somebody to meet, 어떤 만날 사람. Nothing to eat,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대. Many things to do, 할 많은 것, 뭐 할, 해야 할 많을 것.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알아두세요. 얘들아, 우리 전에 우리 명사 형용사 했었을 때 something이랑 hot이 오게 되면 이게 명사고 hot이 형용사잖아요. 우리 보통은 형용사 쓰고 뭐 명사 쓰죠. 맞죠? 근데 thing, one, body로 끝나면 형용사가 어디에 와요? 뒤에서 오죠. 그래서 something hot to drink라고 하는데 선생님 이거 앞에 형용사잖아요? 저는 형용사 꾸며주는 거는요, 부사라고 배웠거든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은 얘네는 누구를 꾸며주는 거라고요? Something을 꾸며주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이거 볼게요. 마실 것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빨리 바로 해봅시다. 연필 드시고 책 보시고. Something to drink. 해야 할 숙제 homework to do.
To do,
자, 그 다음 읽어야 할 책
to read,
a book to read. 입을 드레스 a dress to wear. 탈 자전거 a bike to ride.
Right,
보호해야 할 자연 nature to protect.
put,
자, 그 다음 밑줄 친 부정사, to부정사가 꾸며주는 말 뭘 꾸며줄까? To open the door.
음,
pass,
The password. 그렇지. 그 다음 Kate need some time이니까 이거 뭔데요?
그,
Some time. 3번은요?
any,
Any books. 4번은요?
drawing,
A few drawings. 5번은
어, nothing,
not,
nothing. 6번은 many
any, cross,
그렇지.
clothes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이거 그때 선생님이 앞에서 그 포인트로 되게 짤막하게 했었는데요. to부정사 형용사 쓰임에서 to부정사 뒤에 뭐가 오는 경우가 있다고요? 전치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그 앞에서 받는 그 수식받는 명사가 의미상으로 to부정사 안에서 목적어가 된다. 그 얘기가 뭐냐면 He doesn't have friends. 그는 친구 많이 없어요. 뭐 할 친구? 이야기할 친구인데 우리 보통 어떻게 하냐면 talk to friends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럼 이 friends가 여기 앞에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to talk이 아니고 뭐 to talk to라고 해줘야지 정확한 겁니다. 그 다음에 I don't have a pen. 나 열쇠란다. 연필 없어. 같이 쓸 펜이야. 그래서 to write가 아니고 to write with. 이렇게. 그 다음 my family is looking for a hotel. 자, 우리는 호텔에서 머무릅니다 라고 했을 때 stay in이라고 하기 때문에 호텔은 호텔인데 to stay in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쌤 얘기했잖아. There is no seat to sit on이라고 했잖아. 위에 앉을. 자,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암기 필수죠. 별표 하시고요. 여기 있네요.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봅시다. To sit on. 몇 쪽이냐면 69쪽. 그 다음 to take care of. 따라 읽으세요. To write with.
이,
위에 쓸 거니까 to write on. 함께 놀 친구. To play with.
이,
그 다음 말할 누군가 to talk to, 머무를 호텔 to sleep, stay in. 그 다음에 잘방 to sleep in, 살집 to live in. 그 다음에 위에 잘 침대니까 to sleep on 이라고 합니다. 알아주세요. 자, 밑에 거 체크 부분 바로 한번 해볼게요. There are many benches to sit on.
To sit
그렇지. 그 다음 there's nothing.
to read on. To read.
그냥 to read.
It.
그 다음 3번 Jake invited some friends with.
Play.
그렇죠. 그 다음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라 그랬어요. 뭡니까? 1번은 맞습니까? 틀립니까?
음,
틀렸어요. 그냥 to waste라고 하면 돼요. 낭비하다 무엇을 이라고 하면 되니까. 자, 2번은요. 맞나요? 틀리나요? 맞죠? 그 다음 3번 맞나요? 틀리나요?
맞아요.
틀려요. 그냥 busy place 하면 됩니다. 자, unit exercise 숙제입니다. 숙제. 접어놓으시고. 자, 몇 쪽이냐면 오늘 이제 바로 부사적 용법으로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요. 자, 71쪽 보겠습니다. 자, 부사적 쓰임입니다. 부사적 쓰임. 자, 하기 전에 한번 했던 거 한번 해봅시다. 부사는요, 크게 선생님 네 가지 꾸며준다 그랬어요. 그죠? 첫 번째, 뭐 꾸며준다 그랬지?
명사, 아, 동사.
형용사. 그 다음, 부사, 지, 자신. 그 다음, 동사. 그 다음, 문장 전체. 그렇지. 이렇게 됩니다. 문장 전체. 자, 첫 번째요. 그러면 to부정사의 부사적 쓰임이라고 얘기를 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주로 이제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고 얘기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 그때 포인트 얘기할 때 잠깐 얘기했었는데 잘 봅시다. 무엇 무언가 목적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했어요. A man came here. 여기까지 딱 봤었을 때요. 완전한 문장입니까? 불완전한 문장입니까?
맞아.
완전한 문장. 그 남자는 여기 왔어. 끝이에요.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서? To see his daughter. 그의 딸을 보기 위해서. 됐습니까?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었을 때 이 to see를요 대신해서 뭐라고 써야 되는지 알아두세요. In order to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요? The man came here in order to See his daughter 이라고 쓴다는 겁니다. 알겠죠? 이것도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they entered the house. 완전한 문장이죠. 그들은 들어갔습니다. 뭐 어디로? 집으로요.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the thief. 도둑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밑에 거 체크 부분 빨리 한번 해볼게요. We will go to the gym to meet Henry. 그렇죠. 자, 진우.